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장중에 좀 흔들렸죠? 예, 장중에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하면서 소위 십자 도지 형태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내용 괜찮습니다. 상승 추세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더군다나 오일선을 낮지 않고 점진적인 상승을 흐름을 이어나가는 것, 그리고 삼천백 포인트라는 이 엄청난 저항 앞에서 못 올라갔었던 부분이라는 것이 여기서 팔겠다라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거든요. 그 부분을 돌파를 해서 거기 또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라는 이 흐름 상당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삼천백 포인트 아래에서는 저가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올 겁니다. 즉 투자할 만한 환경은 지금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느냐? 뭐 미국 쪽에 금요일 증시 휴장이었죠. 그리고 아시아 증시도 전반적으로 다 휴장이었습니다. 중국, 홍콩, 대만 다 휴장이었고요. 우리나라 증시 그런 가운데 이런 흐름이 나타난 이유, 미국에서 주말 동안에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양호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투자 계획, 이거 단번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슈화 돼서 단기 매물 나왔다라고 쳐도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한 부분. 그리고 실적 발표가 이제 시작되죠. 삼성전자, 하이닉, 삼성전자, LG전자 필두로 실적 발표가 이번 주 시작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러한 것이 전반적인 흐름 안에서 녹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수급 부분을 잠깐 보면은요, 외국인이 장 초반에는 매도했어요. 그다음 매수 전환합니다. 매수 전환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기관이 매도가 나왔는데 연기금 이천억 매도, 금융투자 천오백억 정도 매도인데 여기 보면은 프로그램 매도죠. 다. 뭐 물론 선물과 연계되지 않은 비차익 매도이기는 하지만은요, 외국인의 선물 매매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이거 뭘 의미하느냐? 이번 주 옵션 마감일이 있기 때문에 흔들어 대는 가운데 프로그램 매도가 나온 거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살 종목 산다, 이런 개념으로 수급상에서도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건으로 시장은 봐도 되겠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장 초반부터 특징적인 종목군들이 있었죠. 일단 경기 민감주 섹터가 오늘 대다수 일어섰습니다. 물론 기존 주도주에서 현대차, 기아차의 자동차는 약간 매물 세례를 받았고요. 물론 삼성전자와 삼성전기 뭐 이러한 종목군들도 매물 세례는 분명히 받았지만은요, 아직까지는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 다만 오늘 특징주는 다시 경기 민감주로 돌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은행주 대다수들이 좀 올라왔고요. 케이비금융, 하나금융, 그리고 조선주에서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조선주 대다수 올라왔고요. 철강주에서 POSCO, 현대제철, 예, 고점을 뚫으면서 다시 힘을 냅니다. 이러한 점에서 놓고 보면은 아, 여전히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는데 경기 민감주와 그리고 아이티 자동차의 기존 주도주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올라가는 순환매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다만 코스닥 같은 경우 아이티 소부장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코스닥도 지금 뭐 보합선 마감을 했지만은요, 소부장 종목들이 일어나면서 뭐 셀트리온 형제라든가 에이치엘비 이런 제약바이오의 하락을 대부분 커버를 해줬거든요. 그 이외의 종목들. 그렇기 때문에 아이티 소부장 종목도 긍정적으로 봐도 된다라는 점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특징주 몇 종목 살펴볼게요. 먼저 LG전자 말씀을 드리죠. LG전자 오늘 하락을 좀 했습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종가상으로는 약간 돌려 세우긴 했는데 오늘 의외 하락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뭐 여러가지 뉴스가 나왔지만은요, 바로 이 부분이죠. LG전자 폰 철수, 즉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 사업 부분을 이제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전에 나온 얘기예요. 스마트폰 사업 철수. 여기에서 돈을 까먹었죠. 계속 손실이 났는데 이거를 접으면은 전체적으로 LG전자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수익성이 좋아진다. 이런 거 다 아는 내용이에요. 뉴스에 팔아라는 거죠. 그래서 장 초반에는 이사회가 진행되는 동안 상승했다가 이사회에서 발표가 딱 나오니까 매물이 나왔다라는 정도. 다만 그러면 여기서 나쁜 거 봐야 되냐, 이제 끝났냐? 아니라고 봅니다.
예, 뭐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볼 만한 요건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빅히트가 오늘 또 엄청난 또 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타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타카. 미국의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 세계적인 가수죠. 이, 이러한 가수들이 소속되어 있는 미국 엔터 기업이에요. 미국의 엔터 기업 이타카. 그래서 이 이타카를 빅히트가 인수를 해버렸어요. 그 뉴스가 주말 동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긍정적인 레포트요. 뭐 최고 상단에는 오십만 원까지 제출을 하면서 지금 이십오만 원인데 여기서 더블 갈 수 있다. 이런 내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비티에스 그룹 뭐 거의 하나죠. 지금 수-, 어, 키우고 있는 그룹도 있지만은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이외에 세계적인 이 비티에스가 있다 보니까 세계적인 엔터로 성장하려고 상당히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나쁠 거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지금 전 고점대에서 매물 딱 맞고, 그리고 매물 부담이 좀 있습니다. 잠시 쉬는 흐름이 좀 나타날 가능성은 염두에 두시고 투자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접근해도 되겠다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G디스플레이 특별한 내용이 없이 오늘 거의 급등이죠. 칠 퍼센트면 전 고점대에 다다르는 급등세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뭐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기간 동안에요, 기관에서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레포트를 계속 내보냈어요. 싸다. 그리고 향후 전망도 좋다. 디스플레이 분야. 이제 반영하는 뒤늦은 반영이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오늘 기관 외국인이 엄청나게 또 매수를 했거든요. 외국인 백만 주, 기관 이백만 주. 그런 점에서 이제 추세 전환된 상태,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OSCO 한번 보시죠. 오늘 철강 관련주들 상승폭이 좀 컸는데요. 경기 민감주 섹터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실적 발표 하나둘씩 나올 텐데 초기에 나올 겁니다. 괜찮을 것 같다라는 거죠. 왜냐면 철강 제품가 다 인상을 계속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생산량을 줄인다고 하니까 오히려 반사 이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놓고 보면은 긍정적으로 철강주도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잠시 후 일곱 시부터 생방송 라이브 이번 주 일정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번 주 핫할 뉴스에서 우리가 어느 종목, 어느 업종으로 접근할 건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생방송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 일곱 시 생방송에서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